새해를 맞이하시면서 어, 여러분 뭐 정리하실 것들을 좀 정리하시고 시작을 하셨나요? 어, 이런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좀 어떠신가요? 뭐 어수선하죠? 어, 이것은 어떤가요? 어, 내 집이 왜 저기 나왔지? 어, 그러신 분은 안 계시겠죠? 어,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저희 집은 아닙니다. 에, 이런 어수선한 모습을 보면 만일에 요정이 있다면 밤사이에 나타나가지고 마법 지팡이를 싹 휘둘러 가서 모든 것을 한순간에 제자리로 정리해 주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정리할 시간이 없어서, 너무 피곤해서, 난 어지러워도 뭐 성격이 원래 그러니까 괜찮아, 뭐 다양한 이유로 이렇게 어지럽힌 상태에서 살 수가 있지만, 그러나 어수선하게 널려 있는 것보다는 잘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것을 보통 사람들은 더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아, 정리는 우리 아내가 하는 일이라. 아니, 정리는 우리 남편이 하는 일이야. 우리 아내가, 우리 남편이 정리하는 걸 참 좋아하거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틀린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정리하는 것을 참 귀찮아합니다. 다만 어질러 있는 것이 신경에 거슬리기 때문에 그래서 정리하는 겁니다. 도미니크 로로의 모두 제자리에 라는 재밌는 책 제목이 있습니다. 도미니크 로로의 모두 제자리에. 이 책의 저자가 도미니크 로로라는 사람입니다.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정리를 하는 것은 평화와 안정감과 안락함이 있는 안식처를 만드는 일이다. 일도 효율적으로 하여 능률을 높일 수 있고 매 순간을 즐길 수 있다라고 정리를 그렇게 높이 찬양했습니다. 실제로 열쇠를 늘 두었던 곳에 두면 다음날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어느 곳에 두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고 해서 애먹을 때가 있어요. 비상약을 늘 두었던 곳에 두면은 다음에 급히 필요할 때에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고 유용하게 제때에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잘하면 그만큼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시간도 훨씬 더 절약되고 가정의 평화도 마음의 안정도 이루어집니다.
이 정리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정리를 잘 하는 것은 분명히 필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쌓인 메일을 정리한다든지 책이나 여러 책상 위에 널려 있는 것을 정리한다든지 혹은 옷장을 정리한다든지 이 정리하는 과정에는 반드시 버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버리지 않고서는 결코 정리가 잘 되지 않습니다. 물건만 버리고 정리하는 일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도 때로는 버리고 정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제 핸드폰 주소록에 보면 아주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있는데 그 중에는 지난 몇 년 동안 한 번도 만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메일이나 전화 등의 어떤 연락 방법을 통해서도 연락조차도 서로 한 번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다수 매우 많이 있습니다. 정리를 해야지 하면서도 버리지 못하고 클릭하지 못하고 그대로 두고 있는 실정입니다. 스토브리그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만년 꼴찌만 하던 한 야구 구단에 가는 곳마다 팀 우승을 이끌어낸 사람이 구단주로 새로 왔습니다. 이 신임 구단주가 와서 한 일 중에 첫 번째가 구단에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많은 반발에도 불구하고 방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도 때때로 내 기억에서, 내 주소록에서 혹은 단체에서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좋은 신앙, 보다 성숙한 신앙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오늘 한 해를 살아가려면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에서 버려야 할 것이 무언가를 살펴보고 반드시 버릴 것을 버리고 정리를 잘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그랬습니다. 아내인 사라가 남편인 아브라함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내쫓으라, 버리라는 말입니다. 왜 버려야 하는지 오늘 본문에 그 배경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입니다. 이스마엘은 아내의 몸종인 애굽 여인 하갈을 통해 낳은 아들이었고 이삭은 사라를 통해 낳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합니다. 구 절의 말씀 보시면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랬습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에 낳은 아들이고 이삭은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낳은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둘 형제의 나이 차이가 열네 살이에요.
팔 절에 보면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고 했는데, 우리나라는 첫돌, 우리 나이로 보통 두 살 되면 첫돌에 돌잔치를 하는데, 이들이 큰 잔치를 베푸는 돌잔치와 같은 것은 세 살 때 합니다. 그러니까 이삭의 돌잔치를 했던 그 세 살 때쯤에 이스마엘은 열일곱 살이 되는 거죠. 열네 살 정도의 차이가 나는 형제이기 때문에 서로 치고받고 싸울 그런 형제지간이 아닙니다. 열네 살짜리 형인데 감히 세 살짜리가 어떻게 열일곱 살 한 형한테 대들겠어요? 그건 싸움이 안 되는 거죠. 형인 이스마엘이 훨씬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힘이 셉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 그 힘센 이스마엘이 이스라엘을 놀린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놀린다는 이 단어는 뭐 장난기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핍박한다, 멸시한다, 비웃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형이 장난기로 동생을 좀 놀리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이삭을 멸시하고 비웃고 괴롭힙니다. 그래서 이전의 번역 성경에서는 희롱한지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이스마엘은 장자로 태어났지만 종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상속권이 없어서 아마 마음에 쌓인 것이 많아서 그런 줄로 압니다. 이스마엘의 입장에서 보면 억울하죠. 누가 날 마음대로 믿음 없이 낳으라고 했나? 아, 믿음 없이 낳은 것은 아버지 아브라함 탓이고 사라 탓인데 왜 내게 상속권이 없느냐? 내가 장자인데 왜 상속권이 없느냐? 분명히 억울하지요. 하나님께서도 그걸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다음에 나오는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 이스마엘에게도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에게도 땅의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모르는 이스마엘이기 때문에 이스마엘은 늘 불만을 품고 이삭을 괴롭힙니다. 박해하죠. 그럴 때마다 일방적으로 이삭이 그 핍박을 다 당합니다. 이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분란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한 겁니다. 이 분란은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일어난 역사적 사실이지만 성경은 이 사건을 단지 역사적 사건으로만, 한 가정에서 일어난 사건으로만 말씀하지 않고 영적인 면으로 해석을 해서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깊이 적용시켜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신약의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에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자, 이 말씀에 의하면 하갈은 종이고 따라서 종인 하갈에서 태어난 이스마엘 역시 종입니다. 장자지만 종이에요. 서자입니다. 반면에 사라는 자유인이었고 따라서 자유인 사라에게서 태어난 이삭은 자유인입니다. 또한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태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과 계획에 의해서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 없이 낳은 아들이에요. 창세기 십육 장 이 절에 보면 하루는 아내인 사라가 남편 아브라함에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남자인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싫다 할 이유가 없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태어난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철저하게 인간적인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무시된 채 믿음 없이, 믿음 없는 방법으로 태어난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반면에 이삭은 약속에 따라 태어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주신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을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낳으니, 이러면서 이삭의 출생에 대하여 세 번이나 동일한 표현을 사용하면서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낳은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마엘이 비록 땅의 축복에 대한 약속을 받았지만 아브라함의 상속권자로서의 약속이 없었습니다. 자유함이 없습니다. 단지 종일 뿐입니다. 유업이 없습니다.
반면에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의 실현입니다. 말씀에 따라 태어난 아들입니다. 위로부터 태어난 아들입니다. 은혜의 아들이요 자유자의 아들입니다. 유업을 이룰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신약이 해석하기를 구원을 얻지 못하는 사람을 상징하는 반면에 이삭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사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언제 이삭을 낳았습니까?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고 했습니다. 백세에 낳았습니다. 백세에 이삭을 낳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불가능하였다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불가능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었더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 주어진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말대로 해도 그는 이미 자식을 낳기에는 너무 늙었고 그의 아내 사라 역시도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되어서 전혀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이삭은 하나님이 아니면 이 땅에 존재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삭의 태어남, 이삭의 삶, 이삭의 행동, 이삭의 땀, 이삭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에 의해서 비롯되어졌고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었더라면 이삭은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도의 현 주소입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는 혈통으로 나지 않습니다. 사람의 바람이나 사람의 계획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의 삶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인생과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시작되어졌고 하나님에 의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비록 이삭의 삶에 위기가 있었지만 그래도 이삭은 하나님이 아니면 존재할 수 없는 사람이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때로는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난 사람이 바로 성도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태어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 약속의 자녀인 이삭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을 받을 현대의 이삭입니다. 성경은 신약 성경에서 아브라함의 이 가정에 대한 이삭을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갈라디아 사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기를 형제들아, 너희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약속의 자녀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태어난 사람임을 늘 기억하며 사십시다. 그러므로 때로 삶에 고민이 있고 아픔이 있을지라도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요, 약속의 자녀다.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존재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이 고백과 함께 이것을 삶의 현장에서 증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삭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의 말씀은 이것을 또 다른 측면에서 해석하여서 우리에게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가정에 이스마엘이 있고 이삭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의 마음에 그리고 우리의 삶에 이스마엘도 있고 이삭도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믿음이 없는 그런 마음, 생각, 믿음이 없이 품은 그런 행동, 믿음이 없이 드러나는 그런 삶이 우리들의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동시에, 이와 동시에 하나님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믿음으로 품은 마음, 믿음으로 품은 생각, 믿음으로 드러나는 행동, 믿음으로 나타나는 삶이 우리에게 또한 있습니다. 이 둘이 우리의 마음과 삶에 함께 공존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듯이 하나님 없는 인간적인 방법, 믿음 없이 품은 마음, 믿음 없이 품은 생각과 행동과 삶이 믿음으로 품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과 삶을 비웃고 때로는 괴롭히고 때로는 멸시하고 핍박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이삭은 이스마엘을 이길 힘이 없다는 데 있어요. 이스마엘보다, 이삭보다 이스마엘의 힘이 훨씬 센 거예요. 일방적으로 이삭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 마음과 삶에 있는 이 이스마엘이 믿음 없이 품은 생각과 믿음 없이 품은 행동이 믿음으로 품은 생각을 이기는 거예요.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듯이 믿음 없이 마음에 품고 있는 이러한 행동, 생각들이, 삶이 믿음으로 갖고 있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드러나는 행동과 삶을 괴롭히는데 그걸 막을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지고 갈등을 합니다. 분란이 끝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서, 내 삶에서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예수님을 믿어야 되나? 그런 고민과 갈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만의 고민과 갈등이 아니라 성경에서 그 유명하다는 바울도 이런 갈등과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여기서 선이란 은혜의 아들 이삭이라고 할 수 있고 악이란 믿음을 흔드는, 즉 믿음이 흔들릴 때 사고쳐서 육체를 따라 낳은 육체의 아들 이스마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이삭도 있고 동시에 죄의 법인 이스마엘도 있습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괴롭히기 때문에 바울이 늘, 바울이 늘 괴롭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탄식합니다. 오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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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브라함은 이 두 아들을 달래느라고 고민합니다. 하루는 이 아들 달래고 하루는 이 아들 달래고 하루는 사라를 달래고 하루는 하갈을 달래고 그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다 그랬어요. 왜 아브라함이 근심하고 고민합니까? 정리할 것을 정리 못했기 때문이에요. 버려야 할 것을 제대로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두 아들이 다 좋은 겁니다. 다 좋은 거예요. 둘 다 자기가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를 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들 역시도 이 두 아들을 서로 달래느라고 고민하고 갈등합니다. 왜냐하면 이 둘이 다 좋은 거예요. 믿음은 믿는 대로 좋고 믿음 없이 행동하면 그 행동하는 것에서 또 오는 어떤 유익들이 있기 때문에 둘 다 좋은 겁니다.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한참 신앙적으로 고민할 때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자신을 향하여서 주문하듯이 외쳤습니다. 자, 이제부터 순결을 택하자. 나는 그렇게 하고 싶다. 하나님을 원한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는다. 좀 잘 믿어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고 어거스틴이 고민하고 갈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다. 우리 마음과 삶에 있는 이삭과 이스마엘을 둘 다 품고 둘 다 사랑하는 한 우리 마음과 삶에는 항상 깊은 근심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기쁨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라의 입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결단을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라의 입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에게 결단을 촉구하신 거예요. 오늘 십 절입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아브라함의 가정에 일어나는 분란을 종식시키는 방법은 하갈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을 쫓아내는 겁니다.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정리할 것을 잘 정리해야 가정의 평안이 오고 마음의 평안이 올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그의 가정의 평화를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갈라디아 사 장 삼십 절에서는 똑같이 옮겨 놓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앞서서는 우리들의 마음에 이스마엘도 있고 이삭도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나서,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왜 하필 아브라함에게 사라와 이삭을 쫓으라고 말씀하지 않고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말씀하셨는가요? 성경이 말씀하기를 하갈과 이스마엘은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업을 얻지 못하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의 집에서 내쫓으라고 했습니다. 정리할 것을 올바로 정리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과 삶에서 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쫓아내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내버려야 되느냐? 하늘의 유업을 얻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을 쫓아내어야 합니다. 내 마음과 삶에 있는 이스마엘을 쫓아내어야 하는 거예요. 내 마음과 삶에 있는 이스마엘을 그냥 그대로 두는 한 우리는 늘 고민과 때로는 영적인 패배의 아픔과 슬픔을 겪게 될 것입니다. 분란과 혼돈이 예수님을 믿어도 끊이지 않고 우리의 삶에 계속되게 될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이삭과 이스마엘이라는 두 아들을 품고서 고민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주여, 지금 나를 도와주소서. 내 이 더러움을 끝내주소서. 그때 그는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들고 읽으라, 들고 읽으라. 그래서 어거스틴이 성경을 들고서 읽은 말씀이 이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이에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더 읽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늘의 유업을 얻기 위하여 하늘의 유업을 얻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성경 가운데 어거스틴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무엇을 내쫓아야 될지, 무엇을 버려야 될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어거스틴은 그의 마음과 삶에 있는 애굽의 아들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버렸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평화가 오고 비로소 믿음의 성숙을 이루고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을 받게 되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족인 하갈과 육체의 아들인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야 되는 것처럼 믿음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는 육체의 옛 모습, 내 삶에 남아있는 육체의 옛 습관들, 옛 버릇들, 천국의 유업을 얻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을 내어 쫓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과 삶은 평화를 얻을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은 성숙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집에서 내어 쫓으라는 말을 듣고 처음에 상당히 염려했습니다. 쫓아내지를 못했습니다. 왜요? 그래도 내 아들인데, 내 아들을 낳아준 여인인데 어떻게 매정하게 집에서 쫓아낼 수 있겠느냐? 만일 쫓아낸다면 그들이 아버지 없이, 그가 남편 없이 어떻게 험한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스러웠던 거예요. 그 당시 특별히 남성 중심의 고대 사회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고민은 더더욱 더 많았던 겁니다. 인간적으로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마침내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았을 때에 이스마엘의 가정에 평화가 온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삶에 아직도 자리 잡고 있는 이스마엘을 쫓아내기가 염려스러우십니까? 이스마엘을 쫓아내기는 쫓아내어야 되겠는데, 당위성은 알겠는데 내 안에 있는 이 이스마엘, 내 삶에 있는 이스마엘을 쫓아내면 내 삶에 어떤 불이익이 올 것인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걱정스러우십니까? 그러나 이스마엘이 있는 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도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의 믿음을 성숙할 수가 없고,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지를 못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여 내 마음과 삶에 있는 이스마엘을 쫓아내십시다. 그리고 정리하고 시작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심령에 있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한 단계 성숙하여 나갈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삶은 아브라함의 가정과 같습니다. 이삭도 자라고 이스마엘도 자랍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에 이스마엘이 있는 동안 이스마엘은 끊임없이 이삭을 핍박하고 짓누르고 괴롭힙니다. 그러므로 이스마엘이 있는 아브라함의 가정에는 평화가 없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이 그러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원하십니까? 삶의 화평을 원하십니까? 신앙의 승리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내 마음과 내 삶에서 아직도 자라고 있는 버리지 못한 옛 습관, 버릇, 이 과거의 그런 버릇들, 이 이스마엘을 내어 쫓아버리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도 넉넉히 잘 살 수 있다고 여기는 이 이스마엘을 내쫓고 마음과 삶을 정리하고 시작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평화와 승리를 경험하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한층 더 성숙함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